근데 30대가 지나면 절대 저돌적이지 않아요.
지나면요.
네, 그래서 여자도 전략이 바뀌어야죠.
어떤 전략이 필요합니까?
음,
40대 여성이라면.
일단 40대 여성이 20대처럼 갑질하면 큰일 납니다. 일단 20대는 남자가 좀 더 저돌적이라 여자가 좀 더 멀어진다?
멀어요.
이런 느낌으로 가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30대부터는 이제 동등하게 인간 대 인간으로서의 인간관계로서 연애를 바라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30대가 되면 인간관계에서 되게 중요한 건 약속 시간은 비즈니스에서도 가장 중요하잖아요. 약속 시간 지키는 거.
네. 그렇죠.
그쵸?
기본이죠, 기본.
그리고 만약에 강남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한 명은 강서고 한 명은 강동이에요. 그러면 옛날 같은 그 어린아이들의 이 마인드는 너 우리 집으로 데려와 이러지만 사실 합리적으로 생각을 하면 중간에서 만나는 게 정답이거든요.
음,
그렇게 만나는 그 장소조차도 서로 배려를 해야 되는 게 시간이 없고 바쁘기 때문에.
네.
이렇게 참 서로가 뜨겁게 사랑하다 또 식기도 하는데
네.
네.
그 사랑에 있어서 유통기한 이런 게 있다면 얼마나 될까요?
네. 이 심리학에서도요, 그 사랑의 호르몬이 밖에 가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사실 그거를 바꿀 수 있다고 생각을
네.
더 길게.
하기도 하고 이론적으로도 가능해요. 왜냐면 원래 누구든지 오래 만나고 그리고 자주 똑같은 행동을 반복하거나 익숙해지면 지겨워지게 돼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게 인간이든 일이든 뭐든 다 똑같아요. 새로운 걸 하잖아요.
음,
그러면 새로 할 말이 많고 새로운 면을 서로 같이 발견하잖아요. 지겨운 게 지겨워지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취미생활만 갖고 얘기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음,
남녀 간에는 또 특수한 게 한 가지가 더 있어요. 뭐냐면 성이에요, 성.
음, 음,
남녀 관계에서 성을 빼고서는 얘기할 수가 없는 이유가 인생에서 이 둘의 즐거움의 반은 생활이고 반은 성이거든요.
음,
그래서 이 성에서도 서로 행복할 수 있는 새로운 신선한 것들을 계속 개발하거나 지겹지 않게 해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음, 음, 음,
심리 이론에서도 행복하게 권태기 없게 잘 살려면 새로운 취미 생활을 함께하고 새로운 성에 대한 재미를 새로 같이 발견해서 상대방이 좋아하는 것들을 충족시켜주도록 노력해라 라고 이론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음, 음, 음.
근데 나이 들어서 성이라는 것에서 뭔가를 개발하고 <laughs> 주책이야 이런 소리 많이 듣지 않을까요?